코딱지 파는 사람 손. 코딱지 먹는 사람 손. 아, 코딱지 안 먹는군요. 자, 엄마한테 오세요. 엄마, 살살, 아, 살살, 아이씨. 아우, 사랑해.
응.
뽀뽀 할까?
아니.
아, 그러니? 자, 그럼 가.
아, 가위바위보.
자, 그럼 시작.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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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가 이겼네. 때려. 아! 가위바위보. 오, 예, 예, 대. 아, 씨, 살살했어. 가위바위보. 아, 때려. 아! 엄마, 너 왜 이렇게 세게 때려? 와, 네가 한 거 맞아? 아빠가 한 거 아니야?
아빠야.
아빠야?
아니, 나야.
봄이야? 어, 봄아, 엄마 이마 빵꾸 나는 줄 알았어. 어, 너무 아프네. 너 힘 세다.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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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응. 아! 어, 봄아. 이거 아빠 했지, 아빠가.
아닌데요.
네가 했어? 어, 힘 세네. 어, 엄마, 이마 여기 구멍 난 거 아니야? 빵꾸뽕.
또.
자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오, 예! 돼. 오, 예!
가위바위보.
아! 뭐 하는 거야? 뭐야, 지금 너 아빠, 뭐 하는 거야? 지금 아빠 시키는 거야?
다시.
<laughs> 아, 몇 번 하는 거야, 도대체? 봄아, 너 이마 좀 빨개졌는데? 괜찮아?
아.
<laughs>